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세 번째 주제는 자, 조은석 특검의 승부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요즘 이 조은석 특검 그냥 그 언론과 국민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어, 정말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조은석 특검 진짜 연락에 깠죠. 의심스러운 사람이라고. 옛날에 뭐 했다 뭐 했다 제가 참 구구절절히 얘기도 했는데, 제가 했던 얘기 중에 가장 핵심이 바로 조은석은 정치검사다였어요. 어, 권력을 향해서 항상 바라보고 있는 권력 바라기. 이래서 제가 어, 조은석 특검을 믿을 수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치검사가 정치의 방향을 어느 쪽으로 두냐에 따라 가지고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윤석열을 비롯해서 이렇게 자신의 이익이나 권력 쟁취를 위해서 정치를 하게 되면 그야말로 이게 완전히 개차반이죠. 그런데 약간 국민들, 우리 민주진보 진영을 향한 정치를 하게 되면 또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조은석 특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평가를 노릴 수도 있죠. 정치검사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야. 정치검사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렸어. 뭐 요런 얘기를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요선, 요즘 조은석 특검의 활약이 대단한데요. 자, 조은석 특검이 국힘당의 해산까지도 염두에 두고 수사를 하고 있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앞서서 국힘당은 곧 사라질 정당, 곧 해산될 정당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은석 특검의 지금 활약을 보면은 국힘당을 해산시키겠다라는 욕심, 그러니까 이걸 어, 해산시킬 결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해산시킬 결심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세 번째 주제로 조은석 특검의 승부수라는 이름으로 이 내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조은석 특검이 이렇게 승부수를 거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어, 조은석 특검을 임명한 그 이재명 정부, 그리고 조은석 특검을 현재 아직은 반신반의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우리 민주진보 진영의 시민들, 이들의 신뢰를 얻기 위한 승부수일 수도 있고요. 계속해서 이 내란 특검, 조은석 특검을 방해하고 있는 국힘당에 대해서 중대한 경고 사인일 수도 있습니다. 니들 자꾸 지금과 같이 깐족대고 방해하면은 니들 목이 날아가는 수가 있어 라고 보여주는 거죠. 이 조은석 특검은 아, 이 보복을 참 잘하는 것 같아. 이번에 보세요. 윤석열 그 강제로 구인하려고 하는데 서울구치소에서 강제 구인에 협조를 안 해준 거 아닙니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야, 서울구치소 니들이 한번 당해볼래? 서울구치소 니들 한번 처벌 받아볼래? 서울구치소장 너 윤석열이가 너 짱 박아둔 놈이라 그러던데 너 한번 콩밥 너도 같이 먹어볼래? 요렇게 나오잖아요. 예. 실제로 조은석 특검은 서울구치소 직원들을 향해서 니들 수사한다? 라고는 공개적으로 그 승부수까지 날렸습니다. 그러니까 국힘당이 계속해서 지금 내란 특검에 대해 이런저런 방해를 하니까 니들 방해하면은 니들 확 해산시켜버린다? 라고 한방 날린 걸 수도 있죠. 어떤 의미에서든 조은석 특검이 지금 승부수를 날린 거는 분명해 보입니다. 아, 지금 조은석 특검의 이 같은 행보가 눈에 띄는 이유는 민주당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어떤 흐름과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정청래 의원이 여기 아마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청주인 걸로 알아요. 청주 쪽에 가서 이렇게 박찬대 의원하고 함께 이렇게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여기에서 뭘 밝히느냐면 정당 해산 심판을 국민들이 할 수 있게끔 그 법을 만들겠다. 국민 정당 해산 심판 청구법을 발의했다라는 내용으로 오늘 기자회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정당 해산 심판을 대통령만 청구할 수 있었는데 국민도 청구할 수 있고 국회도 청구할 수 있게끔 길을 열어주자. 그 법을 만들자는 겁니다. 어우, 대단해. 그죠? 근데 말입니다. 이 정당 해산 심판은 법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헌법 규정이에요. 헌법 규정에 정당 해산 심판을 하려면은 대통령의 제소가 있어야 합니다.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 제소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국민이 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 혹은 국회가 정당 해산을 심판할 수 있다. 이거는 글쎄 헌법 개정을 하지 않으면 좀 어려운데 어떻게 하자는 거죠? 예. 정청래 의원은 이런 주장을 합니다. 자, 현행법상 정부만이 위헌정당에 대해서 해산 심판을 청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정청래 의원이 발의한 개정안은 국회가 본회의로 의결할 경우 정부가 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는 조항을 헌법재판소법 제오십오 조에 포함시킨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만이, 대통령만이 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국회가 대통령한테 요구할 수도 있게끔 만든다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어쨌거나 대통령이 청구하는 거니까 글쎄 뭐 법을 어기는 거 아닙니다. 그죠? 헌법을 어기는 건 아니지만 국회가 대통령한테 요구할 수 있는 길을 열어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이 국힘당 저거 안 되겠는데요. 해산 좀 시켜주세요. 라고 이재명 대통령한테 요구할 수 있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그래요? 그러면은 국회 본회의 의결로 한번 만들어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한다? 오케이. 국회 본회의 의결이 있으면은 어, 국무회의에서 한번 심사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헌법, 아니, 헌법재판소법 제오십오 조. 자, 헌법재판소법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게 지금 헌법재판소법에 해당됩니다. 헌법재판소법은 맨 처음에 헌법재판소를 어떻게 만든다, 헌법재판소가 판단할 수 있는 법, 그 심판 사건은 뭐뭐뭐가 있다, 그러고 하면서 뭐뭐뭐에 대한 각각의 절차를 다 규정해 놓고 있는데요. 어, 제삼 절이 정당 해산 심판이라는 절입니다. 제오십오 조, 오십육 조, 오십칠 조, 오십팔 조, 오십구 조, 육십 조, 육십일 조, 육십이 조, 육십오 조까지 정당 해산 심판에 대한 내용인데 이 중에서 제오십오 조 부분입니다. 정당 해산의 청구입니다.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 정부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헌법재판소에 정당 해산을 청구할 수 있다. 여기에 뭘 더 붙인다? 국회가 본회의 의결로 정당의 해산심판 청구를 요구한 경우 대통령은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정당 해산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 라는 내용을 추가한다는 겁니다. 헌법제, 헌법재판소법 제오십오 조에. 이렇게 되면은 국회나 국민들도 청구할 수 있게 되죠. 자, 지금 말입니다. 어, 국회 청원 가운데 국힘당을 해산시켜 주세요 라는 청원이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거는 청원을 받아들이기가 뭐해요? 왜? 국회는 정당 해산을 청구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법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국회도 정당 해산을 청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괜찮죠? 아마 정청래 의원이 오랫동안 국회 법사위원장을 했기 때문에 생각해낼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조은석 특검의 이 국힘당에 대한 수사는 바로 이런 분위기와 상당히 일맥상통하는, 그렇잖아. 지금 정청래 의원이 지금 국힘당 해산하기 위한 법을 만들려고 쫙 몰고 가고 있는데 거기에 딱 부합하는 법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주목을 끌 수밖에 없, 없죠. 자, 실제로 보면은 헌법과 법률을 유린한 국힘당 해산 청원 삼십오만 명이 지금 청원을 했어요. 와, 삼십오만 명. 그러니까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해 일월 사이에 국힘당 해산 청원이 들어왔는데 삼십오만 명이 여기에 이 동의를 했습니다. 국회 법사위원회에 회부가 됐는데 이부터 진전이 어려워요. 따라서 이 법이 된다면은 아까 정청래 의원이 만들려고 하는 대표 발의한 그 법이 된다면 이게 이 청원이 받아들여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위헌정당 해산 청구 요게 십만 명을 돌파를 했어요. 이게 하루 만에 돌파해버린 겁니다. 그러니 뭐 더 말할 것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이 청원이 받아들여질 수가 없었던데 이제 정청래 의원의 저 법안대로라면 이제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미 국힘당 내부에서도 경고 사인이 나왔습니다. 야, 국힘당 우리 이러다가 해산당해. 그렇게 홍준표가 이미 경고를 했고 실제로 그와 관련해 가지고 홍준표가 여러 가지로 뭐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홍준표는 지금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 국힘 민주당에서 법을 만들고 있는 거는 정당 해산 심판을 가기 위한 빌드업이다. 야, 니들 이제 좆됐다 이 자식들아. 그러니까 홍준표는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야, 지금 국힘당 해산하고 아니 아니 그냥 그만 있고 다 나와 탈당해. 나랑 새로 당 하나 하자. 지금 홍준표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홍준표가 계속해서 국힘당 너희들 해산당한다 해산당한다 한 이유는, 야, 국힘당 저 그대로 갖고 있으면 망해. 그러니까 어떻게 해? 야, 나랑 당 새로 한번 해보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당을 우리 새로 만들자? 이 얘기를 하는 거는 한동훈도 있고요. 이준석도 있고 홍준표도 있습니다. 여기에 반대하는 애들 친윤밖에 없죠. 근데 만약에 정당 해산 심판이 점점 점점 가시화되면은 얘들 다 탈당할 거야. 그러면서 뭐 홍준표가 됐든 이준석이 됐든 뭐 그쪽으로 몰려가겠죠. 이러는 분위기에서 조은석 특검이 국힘의 계엄 해제 방해 전담팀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난 십이월, 지난해 십이월 삼일 날 윤석열이가 계엄을 선포했는데 국회에서 예, 그걸 두 시간 만에 해제시켜버렸잖아요. 그 과정에서 추경호를 비롯한 국힘당 애들이 지속적으로 방해를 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추경호는 우원식 국회의장한테 연락해가지고 아 조금만 조금만 연기해 주세요. 조금만 연기해 주세요. 표결 연기해 주세요. 그따구로 굴었습니다. 지금 당장이 급한데 연기해달라, 연기해달라. 개 잡놈 아니야 이거. 오지도 않을 거면서 연기해달라고? 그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자, 이게 그냥 나왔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얘들은 계엄이 해제되지 않도록 하려고 쇼를 한 거예요. 예, 추경호는 그 짓 한 겁니다. 아니, 지금 당장 한 시간 급한 판에 삼십 분 늦춰달라, 한 시간 늦춰달라, 이렇게 말하는 게 됩니까? 아니, 지들이 당장이라도 들어올 생각을 해야지. 한 시간 뒤에 하자. 뭔데? 뭔데? 지금 국회에 군인들이 쳐들어와가지고 문을 때려 부시고 있는 판에 한 시간만 연기해 주세요. 얘네 이 개새끼. 아유, 진짜 눈앞에 있었으면 확 그냥, 아유, 진짜 주먹을 확 그냥 주디를 그냥 확 그냥 진짜 짓이겨버리고 싶었습니다. 진짜 짓이겨야 돼, 이런 애들은. 추경호 같은 애들은 주먹으로, 아니 돌멩이로 확 그냥 주디를 그냥 짓이기 뿌려야 돼, 진짜 확 그냥 새끼들 진짜. 아휴. 그런데 그 무렵에 추경호가 뭐하고 있었다고? 윤석열하고 통화했다 하잖아. 윤석열하고 통화하고 난 다음에 우원식 국회의장한테 전화해가지고 삼십 분만 늦춰주세요. 한 시간만 늦춰주세요. 이랬다는 거 아니야? 군인들이 들어와가지고 문 때려 부시고 있는 판에. 이거 누가 보더라도 국힘당이 조직적으로 내란에 가담한 겁니다. 당시 추경호가 원내대표였잖아. 그러면서 한동훈을 오히려 따시키죠. 이미 여기서도 쿠데타가 난 거야. 추경호의 쿠데타가 난 거야. 한동훈 당대표인데 당대표 따시키고 지가 쿠데타 일으킨 거잖아. <laughs> 그 상황이에요, 그 상황. 어? 이런데 이게 해산이 안 된단 말이야? 어? 자, 조은석 특검팀은 최근 내란 방조 혐의로 고발된 추경호 전 국힘당 원내대표 사건 등을 이첩받아 전담 인력을 지정했다. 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아무튼 조은석 특검이 이 건을 그냥 넘기지 않고 실제로 건드려 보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 사실 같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국힘당 쪽에서는 에휴, 쉽지 않아. 에, 이거 특검이고 내란 방조고 입증 쉽지 않아 라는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쉽지 않을까요, 정말? 그건 네 생각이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예, 이거 생각보다 쉬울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기사는 어, 시사저널 기사입니다. 시사저널에서는 어, 특검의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요 수사에 대해서 에휴, 그거 쉽지 않을 거야. 에이, 결과적으로 그거 안 돼. 라고 대단히 부정적인 입장을 피력했어요. 부정적인 입장을 피력하는 이유는 뭐냐? 추경호하고 윤석열하고 공모관계가 있다는 걸 우찌 입증을 할래? 둘 다 부인할 텐데. 그러면은 공모관계 입증이 안 되잖아. 그러면은 아유, 이거 방해했다고 해서 방해가 되겠니? 라는 식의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과 추경호의 공모관계 입증이 어려울 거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는 웃기는 소리예요. 이거는 망구치 생각이야. 윤석열과 추경호 그 내란 세력들을 이니까 내란 세력들이 생각에 그렇게 생각이 들 뿐이지 실제로 해보면요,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고요? 자, 이런 겁니다. 추경호하고 윤석열하고 공모가 안 돼 있었다고 하더라도 추경호의 계엄 동조, 내란 동조 혐의가 인정이 안 될까요? 자, 이런 겁니다. 제가 어느 길을 가다가 길 가던 사람하고 시비가 붙었어. 그래서 치고받고 싸운다 쳐. 내가 막 일방적으로 팼어. 그런데 지나가던 또 다른 사람이 갑자기 저의 이 행동에 동참을 해서 같이 두들겨 팼다 쳐. 그러니까 저랑 모르는 어떤 제삼자가 공모관계가 성립이 되나요? 공모관, 공모를 꾸며야 되나요? 아니요. 공모 안 하고 얼마든지 팰 수 있어. 그죠? 이걸 부진정 공모관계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부진정 공모관계라는 게 실제로 두 사람이 명시적, 묵시적으로 짜지 않았지만, 적으로 짜지 않았지만 어쩌다 보니 공모관계가 성립된 거, 이걸 부진정 공모관계라 그러는데 윤석열과 추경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부진정 공모관계가 성립할 수 있어요. 윤석열이가 내란을 일으켰지만 추경호는 윤석열과 짜지 않고 안 짰지만 윤석열을 도와주기 위해서 내란을 동, 내란에 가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공모관계가 존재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추경호의 방해 행위가 있으면 성립한다 이거야.
추경호가 실제로 계엄 해제를 방해한 실제 그런 행위가 있느냐? 그 행위만 있으면, 예, 이거 추경호 내란, 내란, 어, 그, 내란 방조 혐의가 인정이 돼요. 방조 혐의라는 게 반드시 주범하고 공모관계가 있어야만 형성되는 게 아닙니다. 행위만 있으면 성립이 돼요. 실제로 도와준 행위만 있으면 돼. 그런데 추경호는 봐. 도와준 행위가 있었잖아. 게임 끝! 그리고 그 긴박한 시점에 삼십 분만 늦춰주세요. 이게 내란에 동조하는 행위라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국회에서 군인들이 문을 때리고 부시는 판에 여당 대표가 어 삼십 분만, 한 시간만 이러고 있으면 그게 고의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고의성 입증이 안 됩니까? 그걸 고의성 입증이 안 된다고 하면은 그 새끼가 나쁜 새끼지. 예? 그죠? 그렇습니다. 추경호와 윤석열, 지난해 십이월 육일 내란 직후, 윤석열의 내란 그 직후에 에스비에스 단독으로 나왔던 기사입니다. 비상계엄 선포 뒤 추경호하고 윤석열하고 통화했대잖아. 그러면서 실제로 한동훈 쪽에서 야 추경호 너 계엄 해제 방해했었니? 너 방해했구나? 라고 이렇게 딱 집었던 거예요. 이게 작년에 이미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계엄 해제 방해, 내란 가담, 피의자 조사를 받았어요. 실제로. 뿐만 아닙니다. 계엄과 내란에 대해서 국힘당이 반성하고 국민들 앞에 사죄해야 된다라고 요구한 사람이 있었죠. 예, 김상욱 의원. 이 김상욱 의원에 대해서 국힘당 어떻게 해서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사실상 집단 따돌림을 하지 않았습니까? 어쩔 견디다 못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 이 김상욱 의원 이 사람 자체가 증거야 이게. 아니 내란에 대해서 우리가 반, 반성한 거 반성하고 반대한다는 걸 명백히 하자라고 하는 사람을 일부러 내쫓았단 말이에요. 이것보다 더 정확한 증거가 있습니까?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아까 제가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만 후보 교체. 한덕수, 그러니까 김문수를 한덕수로 교체한 거. 이것도요. 사실 정당 해산의 사유가 됩니다. 정당이 민주적이지 않고 특정인에 의해서 어, 지시, 특정인의 지시에 의해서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의사결정이 바뀔 수 있는 경우 이게 미, 정당이 비민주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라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 일방적인 후보 교체 역시 정당 해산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실제로 이거 같은 관련된 판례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은혁 재판관 임명 거부, 이게 상당히 오랜 시간 계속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국힘당이 임명 거부가 당연하다는 식으로 옹호를 합니다. 보시다시피 해산 사유는 쌓였어, 쌓였어. 이것만 하더라도 윤석열 해산, 아니 국힘당 해산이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니까 국힘당이 지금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 내란 특검의 국힘당에 대한 조사가 이게 단순한 조사가 아니라 꽤 정치적인 의미가 있는, 경우에 따라서는 국힘당의 목을 날릴 수도 있는 수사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번에 진짜 국힘당 목이 날아간다. 조은석 영웅된다. 네, 진짜 그거는 이 사람. 야, 조은석이 앞으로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네요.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자, 게다가 여기서 제가 또 부과하고 싶은 게 있어요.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이 두 명의 재판관, 헌법재판관을 임명했습니다. 김상환 헌법재판소장과 오영준 헌법재판관입니다. 이 두 사람이 임명됨에 따라서 정계선, 마은혁, 정정미 등 모두 다섯 명이 진보 재판관이 됩니다. 여기에 중립인 김형두, 보수 쪽인 정형식, 조한창, 김복형. 어떻습니까? 해볼 만하지 않습니까? 게다가 정형식 재판관, 어, 내후년 정도에 교체를 앞두고 있어요. 정형식 재판관도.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야, 이거 지금부터 착착 빌드업 해가면 내후년 정도에 어, 뭐 하나 기대해봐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당장 올해는 어렵겠지만 내년도 어렵겠지만 이천이십칠 년쯤 되면 이거 뭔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거죠. 네. 그러니까 말씀을 제가 종합을 해보면 사유가 충분히 있고, 어, 뭐 해산 사유는 지금 차고 넘치죠. 그리고 이 재판을 담당할 재판관까지 어느 정도 채워졌다라는 겁니다. 어떨까요? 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시점에 조은석 특검이 국힘당에 대해서 어, 계엄 해제 방해 수사를 한다는 거 상당한 의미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결과를 봐야 합니다.
어, 정치검사들은 마지막이 중요해요. <laughs> 마지막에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시작이 어떻게 했느냐보다. 어, 시작은 창대하였지만 끝이 미약한 경우도 정치검사들한테는 꽤 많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것이 성완종 특검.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에 대한 그 특검, 결국 유야무야 끝났단 말이에요. 어, 그렇게 되지 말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끝까지 지켜봐야 되겠죠. 하지만, 하지만 일단 출발은 꽤 괜찮다라고 저는 그 생각이 드네요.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한 시 정각입니다.